어, 너를 사랑해입니다. <clears throat> 너를 사랑해 내 가슴이 찢어지네. 너를 사랑하는 내 마음 다 표현할 수 없어. 내 마음 괴로워하네. 너를 사랑해 내 손과 발 찢기었네. 너를 위험에서 건지려 내 몸을 던져 널 위해 내 손과 발 찢기었네. 너를 사랑해 내 품에 널 안으리. 바다 끝이라도 하늘 꼭대기라도 거기서도 널 지키리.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내 가슴이 찢어지네. 너를 사랑하는 내 마음 다 표현할 수 없어. 내 마음 괴로워하네. 너를 사랑해 내 손과 발 찢기었네. 너를 위험에서 건지려 내 몸을 던져 널 위해 내 손과 발 찢기었네. 너를 사랑해 내 품에 널 안으리.
그 누구가 너를 정죄한다 하여도 내가 너를 용서하리. 너를 사랑해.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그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죄 가운데 머물러 있는 우리를 보며 마음이 찢어지고 위험 가운데 놓여 있는 저희들을 보면 정말 그 마음이 너무나도 아파 괴로워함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보내시고 주의 사자를 보내셔서 우리를 그 죄와 그 위험에서부터 건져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이 아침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바다 끝이라도 하늘 꼭대기라도 어디서든 우리가 위험에 처했을 때 우리가 슈퍼 히어로들이 우리를 찾는다는 그런 영화를 보듯이 이것은 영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실제로 우리를 위험 가운데서 건지시며 어, 또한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로 하여금 또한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모든 위험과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예수 이름 붙잡고 나아갈 때에 주님 승리의 은혜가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clears throat> 네, 민수기 삼 장 사십 절부터 오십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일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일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coughs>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이백칠십삼 명이 더 많은즉 속전으로 한 사람의 다섯 세겔씩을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을 돈이 성소의 세겔로 천삼백육십오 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어, 다시 한번, 어, 네, 출애굽의 사건을 떠올리게 하는 바로 그러한 내용입니다. 어, 분명히, 어, 이스라엘 지파의, 어, 장자, 첫째는, 어, 르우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르우벤을 장자로 삼으시지 않으셨고, 구속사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장자는 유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유다를 장자로 삼으시지 않으셨습니다. 어떤 <clears throat> 영향력이나, 어, 물리적인 그런 관점으로 볼 때는 에브라임 지파가, 어, 또한 장자의 역할, 요셉 지파의, 어, 첫 번째 마-, 그 요셉 지파의 두 번째 아들인데 그에게로 이제 뭐 흘러가는, 어, 그러한, 어, 것도 하나님께서 고려하지 않으시고 오직, 어, 금송아지 사건으로 말미암아 그 가운데서 여호와 앞에 헌신하고 바쳐진 그 레위인들을, 레위 지파를 하나님께서는 맏아들로 삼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어, 삼 장에 보면은 속전이라는 게, 어, 나와요. 원래는 출애굽을 할 때, 어, 그, 이, 그 처, 처음 난 것들이 다 죽게 되어 있었죠. 그래서, 어, 정말 그 이스라엘도 어떻게 보면 벌벌 떨어야 되는데, 어, 하나님께서 이쪽은 명령하셔서 너희들이, 어, 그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어린 양의 피를, 어, 좌우, 어, 문설, 좌우 인방과 문설주에 이렇게 딱 바르고 이렇게 하면은, 어, 내가 여호와의 죽, 여호와의 사자가 거기를 뛰어 넘어가리라. 그래서 Passover, 유월절, 뛸 유 넘을 월 이렇게 해서, 어, 거기에, 어, 이제 재앙을 맞지 않게 되고 오직 그 이집트 애굽 사람들만 그 장자가 싹 죽어나가는 그런 일들이 이제, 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그 어려움으로부터 생명의, 어, 구속을 받은 것. 어, 사실은 그것을 자꾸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시는 이유는, 자꾸 언급하는 이유는 중요하기 때문이죠. 너희가 이러한 하나님을 좀 기억하기를 원한다. 정말, 어, 너희들을 다른 민족과 구별하였고, 그리고 정말 너희들을 위험과 죽음에서, 그리고 죄 가운데서 너희들을, 어, 또한 고통 속에서 해방시키는 바로 이 여호와를, 어, 너희들이 기억하라. 그러면서 첫 번째, 어, 그 낳은 아들을 나에게, 어, 처음 것을 나에게 돌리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 처음 것을 우리가 하나님께 돌릴 때 그 의미를 우리가 항상 되새겨보지 않겠습니까? 아, 이걸 왜 또 이렇게 하는 거야? 아, 하나님께서, 어, 정말 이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게 하시면서, 어, 하나님께서 그 맏아들을, 어, 그렇게, 어, 죽여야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죽이지 않고 우리를, 어, 건져주셨지. 그 대신, 대신 죽은 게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어린 양입니다. 어린 양이 대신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맏아들이 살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레위인들을 맏아들로 구별하셔서 일 개월부터 계수를 해보니까 이만 이천 명이 나와요. 그런데 그러면은 이제 이것에 대해서, 어, 다른 지파의 맏아들을 이렇게 계수를 해본 거예요. 그래서 계수를 해보니까, 어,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이백칠십삼 명이, 어, 그러니까 그 레위인이 맏아들이 되어서 원래 그 장자를 대신해서 속하는 그런 역할들로 지금 레위인이 하나님께 바쳐진 거거든요. 근데 이백칠십삼 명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이백칠십삼 명의, 어, 그 분을, 어, 이렇게 생명의 속전으로 내도록 하여라. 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백칠십삼 명분, 뭐 어떤 사람은 이제 그 한 세겔이 뭐 두 드라크마라고, 아, 네 달, 네 드라크마인가 말하기도 하고, 한 드라크마는 한 사람의 노동자의 하루 품삯인데, 뭐 만약에 네 드라크마라고 한다면은, 어, <coughs> 오, 사, 이십, 뭐 한 이십만 원 정도, 어, 될 수 있겠고요. 어떤 사람은 또 그렇게 말해요. 그 두, 어, 오 세겔을 벌기 위해서는 한 육 개월 정도, 한 세겔을 이제 한 노동자가 한 달 정도 일해야지 뭐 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쨌든, 어, 그 사람의 몸값으로는, 어, 굉장히 저렴한 편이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뭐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거를 해도 누가 내가 사람을 납치했을 때 최소한 부르는 금액이 한 일억 정도 되지 않습니까? 어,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 이 사람들에게 내도록 하는데, 뭐 여기에 그런 내용은 안 나와요. 뭐 이백칠십삼 명에 대해서, 어, 모든 지파에서 그거를 각자 분할하는 거냐, 아니면은 뭐 이렇게 세다 세다 세다, 어, 늦게 가장 신고한 사람에게 이백칠십삼 명의 분을 이렇게 내게 하느냐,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것을 내므로 말미암아 성소의 세겔은 또 일반 세겔과 틀려요. 우리가 뭐 휘발유 뭐 기름 넣을 때 그냥 휘발유 있고 고급 휘발유 있듯이 약간은 고급 휘발유 느낌으로 성소의 세겔은 더, 조금 더, 어, 일반 세겔보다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어, 이렇게 냈을 때, 어, 하나님께서 생명을 속해준, 너희들의 생명을 속해준, 어, 그런, 어, 헌금, 속전, 그래서 속전이라고 그래요. 생명의 속전, 이 속전을 내도록 말씀하시는, 어, 그 하나님, 그 내용이 바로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일까요? 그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정말로, 어, 이렇게 위험에 처했고 그리고 고통 속에 있을 때 내가 바로 너희들을, 어, 대신 내 아들을, 어, 어린 양의, 어린 양을, 어, 거기에다가 이렇게, 어, 피를 발라서 죽인 후에 너희들을 살렸다는 거. 그래서 너희들이 그냥 거저 산 게 아니라 그 너희들이 산 데에는 누군가의 희생이 있었다는 그 사실을, 어린 양의 희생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라. 이것이 신약으로 넘어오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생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살게 되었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라 라고, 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뭐 매년 이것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그냥 새해쯤 되면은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막 새해쯤 되면은 아, 하나님께서 나를 또, 어, 이렇게 건지시고 살리셨구나. 그래서 내, 내 생명의 속전을 여기서 뭐 오세겔이라고 했지만 뭐 각자의 생명을 한 오만 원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정말, 어, 하나님 내 생명을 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드리면은 아깝잖아요. 벌써 우리 가족, 우리 가족만 하면은 오만 원씩 하면은 십오만 원을 내야 되는데 그 십오만 원을 딱 내면은 어휴, 막 이것 중에 우리 가정의 가사 경제 중에 많은, 어, 부분이 이렇게 포함돼서 뭐 김생민은 그거 보고 뭐 스튜핏이라고 할지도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생명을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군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어, 기억하게 될 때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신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라는 게 첫 번째, 어, 중요 내용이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이 처음 것을 드리는 것을 되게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급적이면은 처음 것을 여호와께 드릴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처음 것, 여러분의 맏아들, 여러분의, 어, 그런 뭐 첫 월급, 뭐 처음에, 어, 난 그런 뭐, 어, 농사를 안 짓지만 농사를 짓는다면 처음에 난 어떤 그 열매, 뭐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이 실천하고 이렇게 행한다고 한다면은 하나님께서 그거 되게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이냐? 첫 번째, 아, 우리들이 우리를 그 위험에서부터 건지고, 그리고 나를 위험에서 건지려, 건지려고 어린 양을, 어, 대신 피 흘리게 하신 그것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사는 것을 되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그냥 기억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그거 아깝죠. 그 아까운 거를 이렇게 드리면서 이거 왜 드릴까? 어, 나중에 물어볼 수도 있어요. 아내가 왜 드려요? 우리, 어, 아들이 왜 드려요? 라고 물어봤을 때, 어, 정말 하나님께서, 어, 그렇게 나를 기억하고, 어, 그 구속하고 살려주신 그 사랑을, 어, 이렇게 기억하는 것을 기뻐하셔. 그리고 또 한 가지, 처음에 난 것을, 어, 기뻐하셔. 어, 그래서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림을 기뻐하셔. 그래서 여러분이 가능하다면은 이, 어, 십이월의 첫 달인 이 일월, 그리고 또, 어, 이 일월 중에 첫 주인, 뭐, 어, 그 첫 주, 뭐 이런 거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기뻐하는 삶을, 어, 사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귀하신 하나님, 오늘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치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냥 하나님을, 어, 경배, 추상적인 경배보다는, 어, 정말 우리를 그 위험에서부터, 고통에서부터 해방시키시고 건지신, 그러나 그것이 아무 대가를 치르신 것이 아니라 어린 양의 피로 우리를 건지셨다는 것.
자기 아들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건지셨다는 그 사실을 계속해서 상기하는 것을 너무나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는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신다는 사실, 하나님의 처음 것, 하나님의 맏아들을 우리에게 당신이 먼저 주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함으로 우리의 처음 것을 기꺼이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네 인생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 예배하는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